안녕하세요. 아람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빌라는 남양주시 화도읍 묵현리에 위치한 대영그린빌입니다. 이곳은 주거단지 5,000세대 이상이 밀집되어 있으므로 주변 상권 등 편의시설이 다양하게 갖추어져 있는 곳입니다. 도보로 5분 이내에 중소형마트, 병원, 상가건물 등 다양한 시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기본적인 교통과 다른 생활권도 편리합니다. 천마산역 도보 10분, 버스 정류장 도보 3분 이내에 이동 가능하며 광역버스, 공항버스 노선까지 아주 편리합니다. 천마초, 천마중 학군 도보 3분이며 서울 춘천 간 자전거 전용도로 도보 5분 거리입니다. 대영그린빌은 6개 동 48세대이며 장점은 타 빌라에 비해 주차장이 넓어 100% 사용 가능합니다. 현관 자체가 넓고 답답하지 않으며 슬라이드 중문이 있어 소음 및 냉난방 효과에 좋습니다. 방 2개, 화장실 1개, 거실, 주방 넓은 구조이며 전용 면적 46.9제곱미터, 실사용 면적 14평입니다. 안방, 작은 방 동향으로 일조권 및 채광도 좋습니다. 각 방이 크게 잘 빠져서 손색이 없을 정도입니다. 넓게 나온 거실 공간이며 주방 동선이 편리합니다. 일자형 주방이며 답답함이 없어 시원시원해 거실까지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세탁기, 건조기 모두 들어가도 남는 여유 있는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실이므로 즉시 입주 가능하며 보증금 2천에 월 50만원 월세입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031-593-3322 아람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 이외에도 아람부동산은 아파트, 빌라, 상가 매매, 전세, 월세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